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코인 투자자분들에게 핵심적인 내용만 선점해서 미리 공유해드리는 강밀입니다. 자, 지난 간밤 사이에 또 비트코인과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다룰 내용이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과 직결되는 이야기 가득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현재 시각은 십이월 십사일 목요일 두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새벽에 진행됐던 십이월 이 에프오엠씨에서는 이 연준이 내년 기준금리 인하를 시사하면서 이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 계좌도 그렇고 우리 카톡방에 계신 분들, 저희 선정보 공유방에서 함께 소통하면서 매매하시는 우리 가족분들도 계좌가 불어나면서 이제 수익 인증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 그런 오전이 됐는데요. 특히나 카톡방에서는 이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더 큰 상승을 보이는 종목 스택스, 이 스택스를 추천드렸었는데 어제 비트코인이 이 점 오이 퍼센트 상승을 하는 동안 스택스는 얼마나 상승했어요? 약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상승을 하고 추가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큰 수익을 내는 중입니다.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오전 내내 올라오는 수익들을 많이 올려주셨어요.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많은 종목 중에서 이 스택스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스택스가 바로 이 비트코인 관련 코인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는 방향은 같으면서도 이 시가총액 일천조 원이 넘는 이 비트코인 대비 이 스택스는 일 점 구조 원으로 매우 가볍기 때문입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지금 앞에 말씀드렸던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 저희 카톡방에 함께 하신 분들은 미리 정보를 공유받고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올려주셨는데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즉각 즉각 변하는 이 비트코인 시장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인증 이전에 매수, 매도, 그리고 종목 추천까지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카톡방 링크를 전송을 해드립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매일 올려드리는 브리핑 자료와 함께 오늘은 어떤 종목에 진입을 해야 될까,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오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할까, 계속 새로운 내용이 업데이트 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꼭 매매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내년에 현물 이티에프 출시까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원리를 이해한다면 비트코인의 상승세를 이용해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스택스처럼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된 코인에서 벗어나서 이 해외 거래소까지 확장을 하게 된다면 수익률은 그 이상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이 비트코인 표준 프로토콜인 비알씨 이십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들도 비트코인과 함께 움직이는데 이 비알씨 이십 이 표준이 생긴 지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 코인들이 스택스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자, 따라서 여기에다가 앞서 말씀드린 해외 상장 코인까지 활용한다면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스택스처럼 몇 배 수익률, 아니 그 더 이상 몇십 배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일단 이 비알씨 이십이라는 이 관련 코인, 사실 이 비알씨 관련해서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코린이 분들이나 투자가 아직 처음이신 분들은 일단 비알씨 이십 관련에 대해서 아셔야겠죠. 그리고 국내 거래소 말고 이 해외 거래소를 어떻게 이용하라는 거야? 이 부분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이런 부분도 뭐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이 수익 인증 외에도 제가 계속 브리핑 올려드리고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투자를 하시면서 알아야 될 부분들, 필수로 알면서 진행해야 될 부분들까지 계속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해외 거래소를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비알씨 이십 관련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은요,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알아가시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투자를 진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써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 후에 카톡방 입장을 도와드리고요. 들어오신 다음에 이렇게 채팅 올려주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또는 현재 상승하고 있는 종목 외에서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조금 더 낮은 가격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코인들까지 제가 추천을 해드리니까 꼭 받아보셔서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내년까지 이어질 비트코인 강세장, 저는 비트코인이 더 오른다고 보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 이상의 수익을 잡는 코인들, 여러분들이 투자를 안 하실 게 아니라면 꼭 그 부분을 아셔서 미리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듯이 저희 카톡방에 함께 하시는 분들은 단 십 퍼센트의 수익이라도 계속 가져가시면서 시드를 모으고 있어요. 지금 연말 동안 시드를 모아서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 더 큰 그림을 바라보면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이 와서 움직이시지 말고 좀 미리미리 대응을 하셨으면 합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저희 카톡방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특히 스택스, 그리고 이 스택스와 관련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까지 받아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